오늘은 음, 추석에 먹고 남은 도라지 너무 많아서 음, 더덕 음, 도라지 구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
이게 도라지인가요?
네네, 도라지인데 음, 이렇게 가지가 많은 거는 보통 국산입니다. 그래서 샀는데 좀 많이 샀었나 봐요. 도라지 구이를 해놓고 조금 조금 빼서 먹으면 음, 먹고 싶을 때 먹으면 맛있을 것 같, 같아요.
이렇게 반으로 갈라주세요.
네, 반으로 갈라서 살짝살짝 음, 음, 다듬어야 되거든요. 이거를 방망이로
네, 이제 거의 다 잘라졌네요.
네네네네 잘라졌어요.
네.
이거를 이거를 살살 두들겨 줄 거예요.
이제 뭘 하시나요?
사사사
음.
사사 두들겨 줄게요. 이렇게.
누구를 생각하면서 두드리면 되나요?
<laughs> 우리 딸 도시락 싸주는데 맛있게 먹게 이런 식으로 어, 두들겨서 먹고 싶을 때 조금씩 꺼내서 먹게끔 이렇게 합시다.
스트레스가 풀리겠어요?
뭐 그다지 뭐 스트레스를 뭐 여기다가 도라지는 좀 세게 때리면 때리면은 부서, 부서질 수가 있거든요.
<laughs> 그다지.
그러니까 살살 이렇게 해도 되고.
음, 이런 식으로 그냥 위에가 조금 줄어든 기분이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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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세고 좀 위에가 아무래도 시, 심지가 있어서
음.
아니면 부서져. 네, 도라지.
네, 이런 식으로 계속 두들겨주세요. 나머지도.
네.
네, 이렇게 거의 다 완성이 됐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밤새 까가지고 어, 담궜기 때문에 음, 쓴맛은, 그리고 국산은 그렇게 쓰지 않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음, 네, 음, 이제는 제가 양념을 만들 거예요.
아, 국산 도라지. 네.
음, 쪽파로 넣어도 되는데 지금 쪽파가 없어서 대파로.
이 대파도 추석에 우리 대사님 사다 주게 한 단 샀는데 거의 다 이제 조금 남고 다 먹었네.
거의 누군가가 기부를 하네요.
응, 다 기부한 거예요. 다. <laughs> 다 기부한 거예요. 또 음, 조금 넣고 좀 갈아서 좀 넣고. 이건 추석에 들어온 건데 꿀인데 이거를 내렸어요.
음.
근데 마지막에 너무 아까우니까 한번 끓여서 놓은 거 이거 좀 넣고 단맛 내게 넣고.
네.
음, 음, 이거는 시골에서 가져온 고추장인데 정말 맛있는 고추장이에요.
음.
음, 시골 할머니가 하는 고추장. 음. 그리고 이, 이거 꿀 내리고 난 꿀, 이거는 진짜 맛있는 꿀인데 이거 조금 써보도록 하자.
단맛을 때 설탕보다는 꿀이 좋나요?
응, 그렇죠. 이거 직접 어, 내린 거예요. 꿀즙을 직접 내린 꿀.
음.
음. 음. 음, 간장. 그리고서 마늘도 넣어야 되고 고춧가루도 좀 넣어야 되고. 시골에서 짜온 참기름 진짜 고소해요.
음. 비빔국수 해 먹어도 맛있겠어요.
그렇죠?
어, 냄새가 너무 좋아요.
냄새가 좋지요.
마늘을 좀 늦게 꺼내놨더니 많이 까서 얼른 마늘.
네, 간마늘을 넣어주시고요.
자, 네네네. 여기서 이제 넣을 거예요. 음, 이거 넣을 거예요. 음, 고춧가루도 줄여서 같이 고춧가루도 좀 넣고.
네, 양념이 다 되었어요.
네네네. 네.
이제 도라지를 비벼주나요?
네네.
요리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요리? 뭐 우리가 어차피 먹어야 되는 거고 하는 거니까 힘들어도 해야겠죠?
요리는 인생이다?
응.
삶이다?
그렇죠. 이게 지금은 살아있지만 조금 있으면은 시간이 되면 좀, 네, 숨이 죽어서
숨이 죽나요? 음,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그쵸, 냄새가 맛있긴 하지. 뭔가 모르게 쉽게 쉽게, 응? 그것도 해야지. 너무 힘들게 할 필요는 없어. 여기다 이제 뿌려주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했다가 재놓고 먹고 싶을 때 조금 조금씩 꺼내서 그냥 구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기름을 부어주세요.
음, 음, 구워주세요. 음.
음, 좀 달궈지면
기름에 이쁜 엄마 얼굴이 비치네요.
음,
<laughs>
이걸 이렇게 넣어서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나요. 더덕구이와 또 다른 점이 있나요?
조금 다르긴 하죠. 더덕하고는.
도라지는 어디에 좋나요?
음, 천식이나 감기 들었을 때, 음, 도라지 뭐 생강차도 하고, 음, 구워서도 먹고 나물도 하고 그렇죠. 조금 익었으면 이거를 다 부어버려요.
음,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네, 마지막에 음, 감자 전분을 물에다 개서 조금 이게 넣어서 넣었거든요. 도라지에다가. 그래서 약간 쫀득한 맛도 있고 거의 다 지금 다 구워주고 있는 음, 상태예요.
한 입 먹어보세요.
어, 냄새가 너무 맛있게 난다요. 그지?
네.
자, 음, 거의 다 됐어요, 다.
어때요, 맛이?
음, 너무 맛있어요.
달짝지근하죠?
네네네.
꿀이 들어가서 그런가 봐요.
그렇죠. 한번 담아볼까요?
네.
어우, 어우,
밥 한 공기 뚝딱 이겠어요?
맛있어요.
음, 맛있구나. 도라지가 그렇게 쓰지도 않고 약간 달큰한 맛이 나더라고.
음. 음.
어. 어때요?
네. 오, 너무 맛있어 보여요.
음.
얼른 밥을 먹어요. 여러분들도 도라지,
구이 한번, 한번 해보세요.
도라지구이 한번, 네. <laughs> 도라지구이 한번 해보세요. 너무 맛있어 보여요.